네, 안녕하세요. 람이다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정말로 신기한 점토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저는 요 점토인데요. 요거 잘 보면 모데나나 모데나 소프트처럼 보이시죠? 근데 이게 모데나나 모데나 소프트가 아니에요. 모데나 소프트는 제가 찌끄만 지퍼백에 다 넣어놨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게 모데나 소프트인데요. 제가 이렇게 조색을 해놓고, 아우, 엄청 물컹해졌네. 오, 잠시만요. 지금 안 보이는 상태이시죠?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좀 작업을 좀 하고 왔는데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모데나 소프트는 몇 당이 안 남았어요. 모데나 소프트는 제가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는데, 제가 랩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다가 막 교환 막 할 때 200 물품이나 넣을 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거 떼서 하는 게. 그래서 미리 그냥 아예 이렇게 넣어놨고요. 지금 5덩이가 있는데 또 딴 곳에 한 덩이가 좀 더 있어요. 이게 좀 더 있는데 여기 요 화장솜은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좀 닦고 버려야겠다. 이거 모데나 소프트는 제가 지연우님한테도 드렸는데 좀 많이 부족해요. 지금 2장씩 깔아놨었는데 예, 한 장씩 깔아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막 제가 물에 한꺼번에 막 엄청나게 많이 물을 축였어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한 1년째 이러고 가고 있어요. 네, 일단 이게 모데나 소프트였고요. 이거는 그냥 반투명 점토예요. 요거는 요거를 볼 건데요. 이게 전 영상 찍었는데 이거 제가 나중에 소다랑 물풀이 많이 생기면 찍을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윤기가 엄청나지 않나요? 진짜 실제로 보면 엄청 윤기 많이 나고요. 살짝 먼지가 많은데 이거는 막 만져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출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출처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되게 이게 그분이 되게 작품 만들었을 때 되게 좋다고. 단면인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분은 단면을 확인 안 하셨는데 저는 이런 수제 점토면은 단면은 무조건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요런 점토들은 막 제가 단면을 확인해요. 단면 엄청 좋아요. 엄청나게 좋은데요? 요거 엄청 좋아요, 요 점토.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찍은다고 했죠, 방금 전에. 찍고 보관법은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이거를 먼저 싸놓고 얘기할게요. 이게 좀 싸기가 힘들어요. 여기에 제가 뭐를 칠해놔서. 일단 보관법은 일단 랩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랩을 준비하기에는 좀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분출지 다 쓴 종이를 사용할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종이, 이게 랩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지금 반투명인데 랩은 투명하잖아요. 투명하다고 생각하시고 이게 로션이라고 생각하시고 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랩을 이렇게 펼쳐주시고 좀 최대한 정 가운데에 이 로션을 이렇게 칠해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잘 알아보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지, 꼭 이렇게 하라는, 아니, 꼭 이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로션을 이게 손가락이랑 로션을 손에 이렇게 묻혔다고 하고 이렇게 칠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사이에다가 여기에 로션 바른데 요 점토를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 여기로 할게요. 여기. 뒤쪽에도 할게요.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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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돌돌 말아서 꼼꼼하게 메꿔주는 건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로션 바른 쪽이 이렇게 점토가 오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로션하게 한 다음에 24시간 굳혀줘야 돼요. 안 굳혀주면 엄청 딱딱하고요. 만들기 이거 막 점토나 토핑 이거 토핑 점토 같은 점토예요. 이거 만들기도 좀 어렵고 그래서 이게 좀 작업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24시간 숙성을 시켜주셔야 하는 점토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까칠한 점토예요. 그래서 일단 먼저 준비물 최대한 일단은 요거 만들려고 손소독제 이만한 거 제가 학교에서 한 이만큼 써서 이만큼? 그래서 이만큼 남은 거 여기 작품에 두 개를 만들었는데 한 개 망쳐서 버리고, 그래서 일단은 손소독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물풀, 좋은 풀만 돼요. 좋은 풀만 되고요. 물풀은 정말로 좋은 풀만 돼야 돼요. 그리고 소다, 식소다나 베이킹소다. 근데 그분도 식소다 사용하셨고요. 저도 식소다를 사용했는데 베이킹소다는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아마도. 그리고 요거 종이컵이랑 섞을 것이 필요하고요. 전자레인지, 냉장실 이렇게 필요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점토, 정말 신기한 점토, 모데나 같은 점토 소개였고요. 이번 영상이 정말로 정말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좀 새로운 점토를 알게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지금까지 람이다였습니다.